오늘은 돼지고기 다짐육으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볼에 다짐육, 당근, 버섯, 대파를 넣고 다진 마늘, 소금, 맛술, 참기름, 후추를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전분가루를 넣고 섞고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봉지에 전분가루를 넣고 완자를 넣고 전분가루를 묻혀줍니다. 식용유를 넉넉히 넣고 완자를 넣고 완자를 앞뒤로 골고루 익혀줍니다. 이제 불을 끄고 키친타올로 기름을 닦고 가운데에 동그랗게 만든 후 간장, 맛술, 올리고당을 넣고 약불로 켜줍니다. 소스가 끓으면 완자를 골고루 섞고 생강청 반 스푼을 넣고 섞어줍니다. 소스가 줄 때까지 중간중간 섞고 마지막으로 깨소금을 뿌려줍니다. 돼지고기완자조림 완성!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합니다.